이 새끼 빨리 와. 뭐 하는 거야?
이거는 귀신이 꼭 할 노릇이지. 여는 고급 빌라라서 사방에 씨씨티비가 쫙 달려있어갖고 사각지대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데거든. 개미 새끼 한 마리 드나든 흔적이 없는데 집안에서 죽었다니까.
사고 전후로 드나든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해?
경찰이 벌써 다 확인하고 갔다니까. 내가 동양 사람이라 특별히 알려주는 기다. 근데 고향이 경남 어디라고?
드나든 사람이 없긴.
드나든 사람이 있어요.
서울서 이 사북 사람 만나니 내 반가워서 가르쳐주는 거야. 어제 대대적으로 외벽 창문 청소를 했거든.
그러면 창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나?
글씨 뭐, 뭐 들어갈 수도 있지.
뭐 좀 건졌어요?
아, 글쎄.
왜요?
예.
잔도.
아유,
아, 감사합니다. 근데 뭐가 궁금하길래 그런가?
아니, 별건 아니고 궁금한 게 좀 있어.
어제 연변 사투리 쓴가?
아, 저희 아바이께서 연변분이셨습니다.
어머야, 정말 반갑습니다. 근데 상세히 답할 테니 뭐든 다 물어보시오.
그럼 여기서 촬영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?
촬영 말입니까?
예.
네. 네, 뭐.
<laughs> 예.